비평을 하려면 뭐가 있어야 된다? 생각이 있어야 되는데 일지 비겁에 직관력이 있죠. 그래서 비평이 맞다. 비틀어 꼬아볼 수 있다는 거죠. 관 강한 것도 직관력의 요소지만 관이 있다고 직관력이 있는 거 아니에요. 관은 뭐다? 직관이 아니고 분위기 파악이라고 했죠. 직관은 뭡니까? 분위기 그 안에 무엇이잖아요. 사람이나 사람의 생각에 대한 거. 그거는 뭐에서 온다? 공감에서 옵니다. 공감을 하려면 뭐가 있어야 된다? 비겁이 있어요. 비겁. 근데 일지 비겁은 뭐가 강하다? 그게 강하다. 그런데 화의 일지 비겁, 병오, 정사는 둘 다 있는 거예요. 관적이면서도 일지 비겁이 있으니까 그걸 직관이라고 읽는 거고, 사실은 관이 없더라도 일지 비겁만 있어도 뭐는 있다고 읽는다? 직관은 있다고 읽는다. 사람을 잘 파악하기 때문에. 근데 병오와 정사만큼 파악하기는 쉽지 않겠죠. 당연히. 병오 정사는 관적으로 생각도 하면서 직관까지 있으니까 그 차이는 있지만 어쨌든 정사기 때문에 가능하다. 그럼 저분처럼 일지 비겁에 관이 많으면 눈치가 엄청 빠르지. 그렇죠. 당연합니다. 하지만 항상 말씀드리는데 기미 기축한테 그런 걸 바라지 마세요. 알아도 안 한다는 거죠. 또 누구한테 바라면 안 됩니까? 사실은 갑인한테도 크게 바랄 거 안 돼요. 자기의 꿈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무시합니다. 을묘는 어떻겠습니까? 갑은 무시하고 밀어붙이고, 을은 무시하고 동조는 하지 않는다. 동조를 하면은 자기의 유리함을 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무진이나 무술은 자기 컨디션에 따라 다른 거예요. 컨디션이 좋을 때는 다 해주고 컨디션 나쁘면 안 해주고. 경신은 어떻겠습니까? 올인합니다. 신유는 올인하려다가 맙니다. 내가 왜 이러고 있지 하는 거죠. 임자는 이제 발동이 걸리면 움직이는 형태. 계해도 마찬가지입니다. yes하면 움직이는 형태. 그래서 그 차이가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